뛰어난 실용성과 독보적인 디자인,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을 주무기로 삼은 7대의 신차가 주목받습니다. 국산차보다 저렴한 수입 모델부터 최근 약 1,000만원의 가격 인하를 겪은 차량까지 뜨거운데 대체 어떤 차량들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고물가 현상이 이어지며 자동차 시장, 특히 수입차 소비가 다소 위축된 모습인데요. 동시에 전기차의 수요가 나날이 줄어드는 현실에서 각 제조사들은 보급형 전기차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와 글로벌 시장 모두 예외가 아니기에 브랜드마다 각자의 개성을 살린 보급형 차량을 줄줄이 선보이고 있죠. 그렇다면 추후 국내에서 만나볼 만한 보급형 차량들은 어떤 녀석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폭스바겐 ID 시리즈의 막내 ID2 올입니다. 컨셉트카이지만 양산형과 거의 유사한 디자인을 보일 전망인데요. 전장 4050mm, 휠베이스 2600mm로 전장 대비 넓은 휠베이스가 돋보입니다. 두터운 DRL로 연결된 헤드램프와 짧은 overhang, 튀어나온 펜더가 역동적인 맛을 더하고 활시위처럼 휜 C필러는 골프의 heritage를 이어나가는 모습이죠. 수평형 tail lamp는 좌우폭을 넓어 보이게 해줍니다. 12.9인치 스크린이 돋보이는 실내는 모던한 맛을 내며 입체감이 살아있는 D컷 steering wheel도 재미있네요. LFP 배터리가 투입될 예정이며 전륜 모터로 226마력을 뽑아내 일상주행에서 충분한 힘을 발휘하죠. 국내 기준 300km 중후반대 인증을 점치고 2025년 양산이 확정됐네요. 국내 출시 확률도 충분한데 3천 초중반의 실구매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아의 보급형 전기 CUV EV3입니다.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EGMP 플랫폼 위로 약 4400mm 수준의 크기를 예상하며 떡 벌어진 휠베이스까지 눈에 띕니다. 오퍼진 유나이티드를 바탕으로 조약돌 같은 얼굴과 세로형 헤드램프는 콘셉트카와 닮았고 범퍼 등 곳곳에 디테일 요소가 추가될 전망이죠. 실내는 EV9에서 보여준 대형 디스플레이를 바탕으로 수평형 레이아웃과 타이트한 5인승 구성을 기대합니다. 패브릭 소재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것으로 보이네요. 400V 시스템의 58kWh와 77kWh 고밀도 배터리의 탑재가 유력합니다. 싱글 모터와 dual 사륜까지 다양한 trim을 제공할 예정이며 200마력 중반과 400km 수준의 주행거리를 예상하는 분위기이죠. 올해 말 출시를 예고했고 해외 출시가 3천 후반대를 예고한 만큼 국내 출시가는 3천 초중반 보조금을 받아 2천만원대 진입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미니의 신형 크로스오버 에이스맨입니다. 미니 EV 전용 플랫폼이 탑재되며 미니 쿠퍼와 컨트리맨 사이인 4075mm의 크기를 보여주네요. 이 역시 콘셉트카와 상당 부분 유사한 디자인을 뽐낼 전망으로 커다란 육각 헤드램프, iconic glow가 둘러질 그릴까지 유니크한 맛을 보여줍니다. 잔뜩 부풀어 오른 차체 볼륨은 차가 한 체급 더 커 보이게 만들며 후면부 볼륨도 빵빵하네요. 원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돋보이는 실내는 미니쿠퍼와 유사할 전망으로 two spoke steering wheel과 다양한 소재감이 마음에 듭니다. 콘셉트카에선 빔 프로젝터를 활용한 알록달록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 과연 양산 버전에서도 이를 구현할지 기대가 되네요. 54.2kWh 배터리와 싱글, dual 사륜 모터가 맞물리며 300km 초중반의 주행거리가 예상되죠. 2025년 글로벌 출시가 예정됐고 국내 출시 확률도 충분한데요. 해외 시작가를 고려했을 때 국내 실구매가는 4천 초반을 예상합니다. 네 번째, 얼마 전 공개된 리비안의 신차 R2와 R3입니다. 전장 4714mm의 중형급 R2는 일자 DRL과 세로형 램프까지 family look이 유지됐으며 긴 휠베이스가 돋보입니다. Rear quarter window와 tailgate window는 개방감을 살려주고 15.6인치 화면의 실내도 깔끔하네요. 최신 4695 원통형 배터리로 최대 480km를 달리고 tri-motor 버전은 2초대의 제로백을 뽐냅니다. 2026년 출시와 약 5,900만원의 시작가를 예상하네요. R3는 4580mm 수준의 준중형급으로 형제차들과 닮았지만 낮은 지상고와 사선으로 누운 C필러가 개성을 더합니다. 15.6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여기서도 보이며 배터리와 모터 등의 스펙을 R2와 공유하죠. 2027년경 약 4,800만원 수준의 시작가를 점칩니다. 리비안의 테스트 car가 국내에서 자주 포착되는 만큼 빠른 시일 내로 만나볼 수 있었음 하네요. 다섯 번째, 스마트의 소형 크로스오버 #1입니다. 벤츠와 지리가 공동 개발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SEA 플랫폼을 기반하며 전장 4270mm, 휠베이스 2750mm를 자랑합니다. 좌우가 고무줄처럼 이어진 헤드램프 속 DRL은 잠자리를 연상케 하죠. 사다리꼴 형태의 그릴은 역동감을 더하네요. C필러까지 이어지는 roof는 야구 헬멧을 떠올리게 하며 투톤 roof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Tail lamp 역시 고무줄처럼 이어졌네요. 12.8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시원한 실내에선 물리 버튼이 대부분 삭제되었고 다양한 색과 ambient light가 독특한 맛을 냅니다. 66kWh 배터리와 후륜 싱글 모터가 264마력 35kgm의 토크를 발휘하죠. 추후 dual 모터의 탑재도 전망되며 150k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국내 기준 300km 초중반의 주행거리 인증을 예상하죠. 스마트 시리즈의 국내 상표 출원이 완료된 만큼 국내 출시 확률도 충분한데요. 최근 하위 trim을 추가하며 850만원 인하된 가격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국내 도입된다면 보조금을 포함 약 4천 중후반에 만나볼 것을 기대합니다. 마지막 국내 진출 가능성이 점쳐지는 스코다의 엔야크입니다. 폭스바겐의 MEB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장 4650mm, 휠베이스 2765mm의 준중형급 덩치를 가지는데요. 그릴부에 빛이 들어오는 crystal face가 화려하고 헤드램프도 날카로운 형상입니다. 전기차답게 짧은 앞뒤 overhang과 실내 공간감에 집중하는 cab forward 실루엣이 눈에 띄며 V자를 눕힌 듯한 수평적인 램프도 독특하네요. 13인치 디스플레이를 바탕으로 깔끔한 실내에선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고 수납 공간에 집중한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들 중 가장 넓은 2열 공간도 매력 포인트이죠. 국내 도입 확률이 높은 80 trim을 기준 LG의 82kWh급 배터리와 후륜 모터가 결합돼 201마력을 발휘하네요. 국내 기준 300km 후반대 주행 인증을 점치며 125kW 급속 충전을 지원하죠. 유럽 시장에서 인기를 누리는 이 엔야크가 국내 도입될 경우 5천 초반을 예상합니다. 자, 지금까지 국내 제조사들이 준비 중인 보급형 차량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격 대비 스펙으로만 본다면 확실히 국산 제조사의 전기차 기술력이 꽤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흔히 마실카로 불리는 저렴한 세컨카가 필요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차량에 더욱 마음이 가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